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과천에서 살고 있는 35살 여성입니다. 과천에 있는 공학연구소에서 연구원으로 근무하다가 결혼하고 아이 낳으면서 휴직을 했었는데요. 복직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 여러분께 제 이야기 좀 해볼까 하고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되었습니다. 사실 1년 전에 남편과 1년 남짓한 결혼 생활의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사연을 보다 보면 보통 겪는 시댁과의 갈등, 남편과의 문제, 저도 그런 이유로 이혼했어요. 제가 너무 유난을 떨었나 싶었지만 의외로 저는 약한 수준이더라고요. 어떤 사연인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 지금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30살이 넘는 나이에 남편을 만나 결혼했고 노산일까 걱정했지만 다행히 허니문 베이비로 아이가 생겼습니다. 연애하면서 남편은 자기 할 일 알아서 하고 남한테 싫은 소리 못하는 순진한 성격이었어요. 하지만 결혼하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태도가 돌변해서는 가부장적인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친정은커녕 시댁에 집중해야 하고 약자한텐 한없이 강하고 강자한테는 한없이 약한 그런 스타일이었죠. 저도 연구소에서 일하면서 월급 600 정도 받았었는데 가끔 연구 성과 좋거나 인센티브를 받으면 월 1000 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대기업 다니는 자부심이 쩔었고 그런 아들을 둔 시어머니는 아들 사랑 끝판왕이었어요. 금지옥엽으로 키운 아들을 제가 가로채갔다 생각하셨는지 항상 절 보면 시비 걸기 바쁘셨거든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명절이 다가오고 7개월 만삭의 몸이 되었는데 시어머니는 어떻게든 저를 괴롭히고 싶어 하셨습니다. 명절 전주에 전화 와서는 어떻게 할 거냐며 따져 묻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이거 다음 주에 음식해야 되니까 알아서 장 봐와라. 암만 몸이 무거워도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네? 어머니, 이 많은 걸 그래도 저 혼자 어떻게 하라고요?
요즘 배달인지 뭔지 다 되잖니. 젊은 애가 그런 것도 몰라?
백화점에 딸린 식품점은 배송 안 해줘요, 어머니. 사거리 대형마트도 아니고.
차 끌고 가서 사오면 되잖니. 뭐가 문제야? 너 하기 싫어서 이러지?
아니요. 저 몸도 무겁고 조금 무리이지 싶은데요.
젊은 애가 핑계도 좋다. 배달되니까 그냥 보라는 대로 봐. 임산부인데 도와주는 사람 한 명이라도 있겠지.
아니, 어머니. 같이 보시면 좀 더 편하시잖아요. 제가 잘못 골라서 교환해야 하거나 그런 경우가 생기면 어떻게 해요?
뭐, 네가 알아서 바꿔와야지. 다 늙은 내가 그런 것까지 신경 써줘야 하니?
휴, 일단 알겠습니다.
한숨 쉬지 마. 뭐 힘든 일이라고 그래? 나 때는 애 낳기 전날까지 밭일하고 그랬다.
어머니, 저 노산인데다가 컨디션 조절 잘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노산인 게 내 탓이야? 자랑이다. 그리고 비용은 네가 내는 거다. 명절에 용돈도 기대하마.
제가 말씀을 안 드려서 그렇지 어머님 되게 무개념 행동하시는 거예요. 누가 만삭 며느리한테 간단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나 많이 장을 보고 오라고 하세요?
너 지금 나한테 무개념이라고 했냐? 너야말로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시간이 남아도는데 이런 거 시키는 게 잘못이니? 친정에서 그렇게 가르치던?
저희 친정 들먹거리지 마시고요. 마트는 직접 못 가니까 그이 데리고 가던지 주문 배달하든지 할게요.
이런 싸가지 없는 것.
제가 이래봬도 할 말은 하고 사는 성격입니다. 남한테 지는 거 싫어해서 악발이라는 소리도 듣고 살거든요. 뭐 하나에 꽂히면 마음에 들 때까지 그것만 파고드는 부분도 있고요. 공부해서 박사학위까지 딴 거 보면 대충 가늠하시겠죠? 저는 남편 보고 퇴근하는 길에 시어머니가 보내준 장보기 목록대로 사오라고 시켰습니다. 당연히 바깥에서 힘들게 일하고 돌아온 남편한테 칠첩반상 차려줘도 모자란데 심부름이나 시킨다며 싫은 소리 하더군요. 제 말은 거들더 듣지고 않고 멋대로 옷 벗어제끼고는 드러누워 버렸습니다. 혹시나 싶어 시킨 건데 그 엄마의 그 아들이라고 그들의 행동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빈정이 제대로 상한 저는 그동안 남편한테 쌓였던 감정을 모두 쏟아내고 그대로 짐을 싸 친정으로 와버렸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흘렀을까요? 제가 아무런 반응도 없자 남편이 먼저 연락을 해오더군요.
당신 언제까지 이럴 거야? 이제 그만 화 좀 풀어. 응?
내가 진짜 화가 난 게 뭔지 알아? 알지도 못하면서 왜 난리야?
아, 마트 같이 안 가서 그런 거잖아. 남자가 어떻게 모양 빠지게 마트 가서 장 심부름을 하냐?
뭐? 어이가 없네. 내가 지금 고작 그 이유로 짐 싸들고 친정까지 왔다고 생각해? 아직 반성을 덜 했구먼.
아, 뭔데? 말을 해줘야 알지. 도대체 사람이 왜 그래?
왜 그러냐니? 만삭 임산부한테 혼자 장 봐오라고 시키는 게 정상이야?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그 많은 걸 배달도 안 되는 마트 가서 직접 장을 봐오라는 게 말이 되냐고.
엄마가 못 가는 사정이 있나 보지. 왜 그런 거 가지고 그래?
못 가는 사정? 어머님 친구들이랑 모여서 화투밖에 더 쳐? 결혼은 나 혼자 한 게 아니라 당신이랑 같이 한 거야. 근데 왜 나한테 희생을 강요해?
희생이라니, 다른 집 여자들도 다 그 정도는 해. 왜 유난이야?
아, 만삭인데도 혼자 무거운 짐 들면서 장도 보고 그러나 보지?
그러다 잘못되기라도 하면 당연히 몸 간수 못한 본인 탓되는 거고.
왜 이렇게 비꼬는 거야? 엄마가 과한 거 시킨 것도 아니고 당신이 못할 짓도 아닌데 내가 보기엔 네가 너무 유난이야.
다 필요 없고 당신이랑 말 섞기 싫다. 이런 식으로 도돌이표 대화할 거면 말을 걸지 마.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안 늦었으니 집으로 돌아오라고.
안 간다고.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는 인간이랑 말 섞기도 싫고 나한테 희생을 강요하지 말란 말이야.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그렇게까지 할 건 아니잖아. 내가 미안해. 그래, 미안하다. 명절 앞두고 큰 소란 피우지 말자. 내가 사과할 테니까 화 풀어.
지금 당장 화 안 풀 거야. 당신이 진짜로 뭘 잘못했는지 알지 못하면 사과받아도 눈 가리고 아웅 하는 식이니까. 저는 명절을 앞두고 극적으로 남편과 화해했습니다. 결국 시어머니가 남편과 장보고 음식 장만하셨어요. 간단한 재료 손질 정도야 도와드렸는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면서 온갖 고생 다한 시어머니는 제사 지내시자마자 뻗어버리셨죠. 그동안 며느리가 다하고 입으로만 일을 하셨는데 오래간만에 몸을 쓰니 피곤하실 만도 했습니다. 그렇게 간단히 식사까지 마치고 마무리 도와드리고 친정집에 가려고 준비했는데 망할 남편놈이 쉬고 싶다며 방에 들어가 버린 거 있죠? 시어머니는 이왕 이렇게 된 거 자고 내일 가라 하셨고요. 저는 왠지 약 올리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지난 일에 대한 소소한 복수랄까요? 저는 결국 명절 다음 날 친정에 가게 되었습니다. 친정에 간 지 얼마 안 돼서 남편은 모임이 있다며 나가버렸어요. 시댁에서는 잠까지 자고 왔는데 발붙이길 싫어하니 제가 다 민망하더라고요. 결국 저는 빈정이 상하고 말았고 남편이 친정에 한 만큼만 시댁에 똑같이 대우해 주기로 했습니다. 잘하면 잘하는 만큼, 못하면 못하는 만큼 말이죠. 굳이 저만 노력해서 될 일도 아니었으니까요. 밤이 되자 저는 친정엄마와 속마음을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엄마, 강서방 너무하지 않아?
왜? 아까 모임 있다며. 그럼 가봐야지. 뭐가 너무한데?
아니, 사실 내가 자존심 상해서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뭔데 그렇게 뜸을 들여? 할 말 있으면 속 시원하게 해봐.
아니, 결혼하고 나서 이상하게 행복하지가 않다? 임신해서 감정 기복 심해져서 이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예전 같지가 않아.
왜? 무슨 일이 있었어?
아니, 내가 어이가 없어서. 어머니가 명절 전주에 연락 오셔가지고는 나한테 장 봐오라고 하시는 거 있지?
너한테? 굳이?
내 말이 마트 가서 장 봐오라는데 그 마트가 배달 서비스도 안 되는 데라 그냥 내가 짊어지고 와야 하는 데야. 몸도 그렇고 컨디션 조절해야 돼서 거절하고 안 하긴 했는데 영 찝찝하네.
사부인이 그랬단 말이야?
만삭 임산부를 가만히 둬도 모자란데 장을 봐오라고 했다고? 그래서 넌 어떻게 했는데?
당연히 거절했지. 나 할 말은 하고 사는 성격인 거 알잖아. 그랬더니 어머니가 삐지셔가지고는 어휴, 내가 이러려고 결혼했나.
그래도 조금만 참아. 미운 털이라도 박히면 어쩌니? 곧 태어날 손주 녀석 생각해서 마음을 좀 편하게 먹어.
아이 태어나도 이런 상태면 결혼한 게 무의미하지.
말도 마라. 너 그럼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아이 생각해서라도 꾹 참고 견뎌. 그럼 언제가 됐든 간에 결과가 나올 거야.
알겠어, 엄마. 내가 정말 힘들다 싶으면 이야기할게. 시간이 흘러 저는 임신 8개월 차에 접어들었고 슬슬 아기용품도 사고 출산 준비를 하기로 했습니다. 모처럼 콧바람도 쐴 겸 남편과 시어머니를 모시고 백화점과 아기 용품점에서 이것저것 물건을 사려는데 골라주거나 구경하기는커녕 제가 사려는 물건마다 사사건건 간섭하기 바빴어요. 무조건 유기농으로 사고 브랜드로만 사라고 하고 최고급을 추천해 주더라고요. 아니, 누가 모른답니까? 유명한 브랜드고 고급스럽고 하면 당연히 좋죠. 하지만 육아는 엄마의 몫이다 보니 제 의견이 반영되는 물건을 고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적당한 브랜드에서 후기가 좋은 제품, 그리고 제품력을 따지며 이것저것 구매하기 시작했어요. 신혼집에 힘겹게 와 산후조리원을 알아보는데 친정엄마가 일을 하던 상황이라 조리를 못해줘서 산후조리원은 필수였어요. 그래서 좋은 조리원에서 푹 쉬라고 돈도 보태주셔서 프리미엄 산후조리원을 예약하려고 했답니다. 집에 가셨던 시어머니가 저녁 해먹기 귀찮다며 갑자기 또 신혼집에 오셨어요. 그러면서 제가 조리원 예약을 위해 펴놓았던 노트북을 보게 되면서 눈빛이 바뀌시더라고요. 그랬더니 대뜸 자신이 산후조리를 해주겠다며 나서기 시작하시더군요.
세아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내 첫 손주기도 하고 산후조리는 내가 해주마.
네? 갑자기요?
뭘 갑자기야. 원래 해주려고 했었어. 어차피 사돈도 직장 다니시잖니?
아, 그래서 산후조리원 들어가는 거예요. 친정엄마가 못 해주신다고 조리원 비용 보태주셨거든요.
얘, 누굴 믿고 아기를 맡기니? 자고로 산후조리는 집에서 해야 하는 거야. 너 조리원에 몇백만 원 갖다 줄 돈 나한테 주면 아주 호화스럽게 해줄게.
아니에요, 어머니. 저도 불편하고 여러모로 조리원에 있는 게 낫죠. 아무래도 전문시설이고 몸 회복하는데도 빠를 테니까요. 말씀은 감사합니다.
얘 좀 봐. 왜 말을 안 들어? 내가 해준다고 할 때 해.
그래, 자기야. 조리원 가봤자 돈만 들고 요즘 다 좋은 것도 아니던데 뭘. 그냥 마음 편히 집에서 쉬는 게 어때?
아이야 엄마가 봐주면 되는 거고 돈도 아끼고 얼마나 좋아?
그래, 수철이 말이 맞아. 내가 요리 솜씨가 좀 좋잖니? 보양식으로 다 차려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나한테 산후조리 맡기렴. 미리 받은 돈도 나한테 주고 내가 알아서 다 해줄게.
아니에요. 죄송해요. 저는 마음 편히 조리원 가겠습니다.
도대체 무슨 돈으로 간다는 거야? 그리고 당신, 이왕이면 자연분만 해. 제왕절개하면 수술비 들어가니까. 알겠어?
그게 무슨 소리야? 그게 마음대로 돼? 상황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너는 아내나 자식 새끼보다 돈이 더 중요하니? 어? 내 목숨은 안중에도 없다. 이거야?
이게 어디서 큰 소리야. 시어머니가 앞에 있는데 어디서 남편한테 징징거려.
당신, 그만 좀 해. 임신이 유세도 아니고.
지금 말 다 했어? 솔직하게 말할게. 산후조리 어머님이 해주신다고 쳐. 아이랑 같이 시댁에 들어가서 한 달 넘게 있어야 하는데 발 뻗고 자지도 못할 곳을 어떻게 가? 내가 유난인 게 아니라 지나가는 임산부 붙잡고 물어봐. 시댁에서 산후조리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고.
거참, 꼭 그렇게까지 극단적으로 이야기해야 해?
몸조리 한답시고 시댁 가면 삼시세끼 어머님 밥 차려드려야겠지. 아무것도 안 하고 수유만 해도 내일은 다 한 거야. 어머니가 가만히 계시겠어? 그리고 지금까지 잘해준 게 뭐가 있다고 산후조리원을 가네 마네 자연분만을 하네 마네야?
이게 어디서 큰 소리야. 너 제정신이냐?
어머니도 그래요. 제가 괜찮다고 하면 그냥 그러려니 하시지 왜 굳이 사서 고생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제발 두 사람 스트레스 좀 주지 마세요. 단 한순간이라도 가족이라고 생각하면 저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라고요. 저는 속상한 마음에 무작정 밖으로 나왔어요. 홧김에 지갑만 챙겨서 나왔지만 정말 갈 곳이 없더라고요. 결국 친정집에 가기로 했습니다. 친정 부모님을 보자마자 어찌나 눈물이 나는지 엄마 품에 안겨 한참을 울었어요. 그렇게 남편과 제 사이에는 또다시 냉전 기류가 흘렀고 스트레스가 심했던 저는 컨디션이 급격하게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하혈까지 하자 급하게 육아휴직 처리를 하고 병원에 입원도 하면서 몸조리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병원에 입원해 컨디션 체크를 하는데 갑작스레 제왕절개로 출산을 하게 되었어요. 남편과 시어머니는 자연분만을 하지 못해서 아이가 지능이 낮으면 어떡하냐며 지쳐있는 제 옆에서 모진 소리를 내뱉었고요. 저는 힘들어서 죽을 것 같은 그 순간에 이혼에 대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몸이 너무 아파 말할 기운이 없어서 퇴원하면 이혼 통보를 하기로 결심하고 병원에서는 남편 대신 친정엄마가 있어주셨어요. 남편은 회사 일이 바쁘다는 이유로 수술 당일에만 있다가 회사에 가봐야 한다며 나 몰라라 하더니 친정엄마에게 절 떠넘기듯이 맡기고는 회사로 가버렸습니다.
일주일을 꼬박 눕고 수유하면서 지내다가 조리원에서 3주 몸조리했어요. 퇴소하는 날에는 시댁도 아닌 친정으로 가버렸습니다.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바쁘다는 이유로 조리원 퇴소하는 날에도 남편과 시어머니는 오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당연히 전화 한 통, 문자 한 통 없었고요. 결국 친정엄마와 함께 아이를 데리고 친정집에 갔답니다. 그러더니 한 3일쯤 있다가 남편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이봐, 당신 제정신이야? 조리원 퇴소했으면 집으로 와야지. 왜 친정을 가? 애 낳고 요양한다고 친정을 가냐고.
내가 말했지? 가기 싫다고.
아니, 그렇다고 첫 손주인데 얼굴도 안 보여줘?
장난해? 나 수술하고 입원해서 조리원에 있을 때 아는 척했어? 어머니는 그렇다 쳐도 당신은 그랬으면 안 되지. 내가 남도 아니고 당신 와이프인데 와이프가 아이 낳고 조리원에 있는데 어쩜 얼굴 한번 안 비출 수 있니?
하는 일이 바빠서 장모님한테 맡겼잖아.
방치한 거지 맡긴 거냐? 나 아이 젖 물려야 하니까 다음에 연락해. 당신이랑 이야기할 힘도 없어.
아니, 당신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아무리 서운했기로써니 아이를 데리고 쪼르르 친정에 가.
바쁘니까 나중에 이야기해. 짜증나게 하지 말고.
출산한 지 3일 만에 이혼당해볼래?
이혼? 당신 그 말 진심이야? 그래, 이왕 말한 김에 끝판을 보자. 당신이랑 나 이혼하자. 당신도 내 남편 구실 못해주고 나도 더 이상 당신 비위 맞춰주면서 평생 살 자신 없거든? 말 한번 잘했네. 이혼하던가 미친놈아.
뭐가 이렇게 당당해? 당신 말 다 했어?
그래, 다 했다. 이런 집구석에서 내 아이 키우면서 당신 닮게 하고 싶지 않아. 아쉬울 것 없으니 이혼해. 저는 그 길로 친정엄마에게 아이를 맡기고 변호사 사무실에 들러 이혼 소송 상담을 받고 왔습니다. 유책 사유에 대한 증거가 있으면 이혼 소송에서 유리하다길래 잠시 고민에 빠졌어요. 당연히 지금까지 남편의 행동이라면 충분한 이혼 사유지만 명백한 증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잠시 커피 한 잔을 하는데 연구소 선배한테 연락 와서는 긴히 할 말이 있다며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연락을 받고 근처 카페에서 만났더니 사진 몇 개를 보여주는데 기겁하고 말았습니다. 하늘이 절 도운 것일까요? 선배가 보여준 사진에는 정말 충격적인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남편이 연구소 타부서에서 근무하는 여직원이랑 바람을 피우고 있었고 제가 아이 낳고 병원에 있을 시기에도 둘이 여행을 가기도 했더라고요. 사진은 그 상간녀가 비밀 계정으로 만들어 놓은 SNS에 게시해 놓은 것들이었고요. 저는 선배로부터 모든 증거를 넘겨받고 남편을 만나러 가서 마지막으로 되물었습니다.
당신이 웬일로 먼저 만나자고 해? 아, 미안해서 그래? 그럼 지금 당장 엄마한테 가서 무릎 꿇고 사과드려.
아니, 내가 왜? 지금 당신 만나러 온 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물어볼 게 있어서야. 착각하지 말라고.
뭔데 그래?
이 사진 연구소 선배가 주더라? 당신이 좋아 죽는 그 여자가 SNS에 턱하니 올렸던데? 생각보다 쉽게 증거 만들어줘서 나는 아주 고마울 따름이야.
증거? 증거라니.
너랑 나랑 이혼하려면 명백한 증거가 있어야 한다길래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 중이었거든. 근데 어떤 사람이 이 사진을 나한테 보내주더라고.
이거, 너 내 뒷조사한 거야?
뒷조사는 가만히 있는데 사람들이 찾아준 거라니까? 오죽 행동을 거지같이 했으면 사람들이 날 찾아와서 너 바람 피웠다고 꼰질러주냐?
그래서 지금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너 지금까지 내 말 뭐 들었어? 난 이미 너랑 이혼하기로 결심했고 증거도 받았겠다. 망설일 이유 없지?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넌 얼마나 잘났길래.
나? 잘났지. 너는 아빠 자격도 없는 사람이야. 더러운 사람 밑에서 아이 못 키우니까 깔끔하게 갈라서자. 아이는 내가 키울 거야.
그게 네 마음대로 되니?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냐고.
쉽지 않은 일이 어딨어. 내가 그럴 줄 알고 산부인과랑 산후조리원에 CCTV 자료 다 요청해놨거든.
뭐, 까짓 것 해. 그리고 이왕 이렇게 된 거 네가 낳은 아이 내 아이는 맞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단번에 이혼을 결심해? 내 아이 아니라서 그런 거지? 네가 양심 찔려서 그런 거지?
미친 새끼, 말을 해도.
너 하나도 볼품없는 거 알아? 풍선처럼 꺼진 가슴하며 푸석푸석한 피부까지. 그 여자는 돈도 많고 너보다 더 여유 있어. 내가 너랑 이혼하고 여자가 없어. 뭐가 없어? 난 지은이랑 살면 되니까 까짓것 이혼해. 그리고 양육비는 안 줄 거야. 내 아이가 아닐지도 모르는데 내가 뭘 믿고.
야, 장수철, 너 말 다 했어? 너 고소까지 당해볼래?
내가 틀린 말 했냐? 너 화장실 가서 거울 좀 보고 와. 네 꼴이 지금 말도 아니라고. 그리고 이혼 준비는 잘하던지 말던지 나는 위자료 줄 생각 일도 없으니깐.
며칠 뒤 이혼 소송이 진행되면서 남편의 부조리도 드러났어요. 다니고 있던 회사에서 경리부 동료와 짜고 회사 돈을 횡령하려고 했던 혐의가 런한 겁니다. 상간녀와 노란하면서 저와 이혼 후 집을 마련해서 같이 살 생각에 대출까지 풀로 받아 놓은 상태고 돈도 넘겼더라고요. 상간녀는 잘못한 거 없다면서 당당하게 행동하라고 남편에게 소리까지 쳤습니다. 멍청한 남편은 상간녀의 말을 믿고 저한테 끝까지 막말을 해댔고요. 저는 이혼 소송에서 승소하고 위자료 5천만 원 받았습니다.
그리고 매달 양육비 90만 원 받기로 했어요. 상간녀 소송에서도 승소해서 2천만 원 받아냈습니다. 이혼 소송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남편은 회사에서 안 좋은 이미지로 전락해버리고 말았고 결국 권고사직을 당했어요. 마찬가지로 상간녀도 연구소에서 징계받고 권고사직 당했습니다. 근데 쥐도 새도 모르게 남편 돈 들고 튀었더라고요. 시댁까지 담보 잡혀있는 상황이라 제때제때 이자 내지 못하면 집이 경매에 넘어가 길거리에 나앉아야 하는 상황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저는 신혼집에 가서 제 짐과 아기용품을 챙겨 친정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러고는 남편의 짐을 모두 챙겨 시댁으로 보내버린 뒤 부동산에 신혼집을 내놓았습니다. 한동안 잠잠하나 싶더니 조용하던 친정집이 시끄러워지기 시작했어요. 바로 시어머니와 남편이 쳐들어왔기 때문이었죠.
세아가 염치 없지만 우리 좀 도와다오. 너 아니면 도움받을 사람도 없어.
이미 끝난 사이인데 뭐가 더 필요해요? 당장 나가주세요.
사실 우리도 당한 거였어. 그년이 우리 돈 들고 도망갔다고.
그게 저랑 무슨 상관인데요? 이미 이혼했는데 왜 이제 와서 이러시냐고요. 경찰 부르기 전에 당장 나가세요.
그래서 말인데 우리 한 번만 도와주라. 1억이면 대강 빚 갚고 원룸은 살 수 있겠더라고.
그러니까 여보, 제발 한 번만.
됐거든요. 어려울 때 사람 버리는 거 아니라는데 당신들은 이미 기회를 저버린 사람들이야. 난 당신들 도와줄 생각 없어. 10원짜리 하나라도 말이지.
그럼 어떡한다니. 당장 길거리에 나앉게 생겼는데.
그래도 여보, 내가 당신 남편이었고 미우나 고우나 아이 아빠인데 적어도 기본적인 도리는 해야 하지 않아? 그러니까 제발 나 좀 도와줘.
염치 없는 소리 하지 말고 아이 돌봐야 하니까 그만 꺼져.
네가 우리한테 이럴 순 없다. 사람 됨됨이가 이러면 쓰니.
말은 바로 하세요, 아줌마. 이혼했으니까 아줌마라 해도 되죠? 그리고 말 나온 김에 몇 마디 더 덧붙이자면 결혼하면서 제가 오히려 보태면 보탰지 어머니나 그이 돈 들어간 거 하나도 없어요. 제가 손해배상까지 청구하기 전에 당장 썩 꺼지시죠?
이런 못된 걸 봤나. 감히 하늘 같은 남편이 무릎까지 꿇으면서 사정사정하는데 봐주지는 못할 망정.
아, 시끄럽거든요. 데리고 살아줬던 거 고마워해요. 정신 좀 차리고요. 한 번만 더 찾아오면 가만 안 둘 겁니다.
여보, 여보.
그런데 그 순간 제 고개가 오른쪽으로 획 돌아가는 게 아니겠어요? 바로 시어머니가 분을 참지 못하고 있는 힘껏 제 뺨을 갈겨버린 겁니다. 저는 옆에서 눈을 크게 뜨고 있던 남편의 뺨을 똑같이 냅다 갈겨버렸어요. 친정 아버지도 화가 나셔서는 잔뜩 으름장을 놓으셨습니다.
이보세요. 사돈. 지금 좋게 좋게 이야기하니까 내 딸이 하는 말이 우스워 보여요?
사돈, 그런 게 아니라요.
내 딸한테 함부로 했던 거 내가 다 걸고 넘어져 볼까요? 지금 뺨도 때렸겠다. 폭행죄고 뭐고 다 깡그리 잡아서 콩밥 좀 먹여줘.
콩밥이라니.
내 귀한 딸한테 손찌검하고 다짜고짜 남의 집에 쳐들어와서는 무슨 행패냐 이겁니다. 경찰을 불러야 나가시겠어요?
장인어른, 이제 와서 이런 말 죄송하지만 저 다혜 아직도 사랑합니다. 그러니 좀 도와주세요.
자네도 거지 같은 소리 할 거면 당장 나가게. 난 우리 귀한 딸 차라리 이혼시키고 말지. 자네같이 못 배워먹은 사람이랑은 한 지붕 아래 둘 수 없네. 한 번만 더 찾아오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장인어른, 장인어른.
그만 찌질하게 굴고 꺼져 이 새끼야. 네 자식 보기에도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앞으로 살면서 보는 일 없었으면 좋겠다.
여보, 내가 정말 미안해. 내가 죽을 죄를 지었어. 그러니까 제발 나 좀 봐주면 안 돼? 어, 내가 이렇게 무릎 꿇고 빌게.
싫다고 했지? 아버지, 경찰에 전화 좀 해줘요. 이 사람들 그냥은 안 갈 것 같아. 남편과 시어머니는 경찰이 오고 강제 연행되고 나서야 잠잠해졌습니다. 그들이 떠나고 나서 다음날 날이 밝자마자 접근금지, 통신 제한을 걸어버렸습니다. 그 뒤로 저는 육아에 힘쓰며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지내게 되었죠. 우연히 친정 아빠를 통해서 들은 이야기인데요. 남편은 현재 일용직, 아르바이트를 전전하고 있다고 해요. 시어머니는 식당에서 설거지 일을 시작하셨고 둘이 버는 돈으로 생활비를 부담하고 있다고 합니다. 매달 저에게 양육비를 줘야 하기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통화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목소리에도 힘이 없어지더군요. 뭐 제 알바 아니니까 저는 아이와 함께 행복하게 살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아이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지내고 있고 곧 돌 지나면 어린이집 보내고 복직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신혼집은 제 명의였는데 지금까지 안 팔리다가 우연히 동네가 재개발되면서 보상금으로 12억을 받았답니다. 아이와 친정 부모님과 함께 잘 먹고 잘 살 예정이고요. 아이가 나중에 커서 우리는 왜 남들과 다르냐고 물어본다면 저는 있는 사실 그대로 이야기해 줄 거예요. 그래도 아빠라는 사실은 변함없으니까요. 아이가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 미안하기도 하고 속 시원하기도 합니다. 제 사연은 여기까지예요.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와 비슷한 처지인 분들께 한 말씀 올리자면 이혼은 흠이 아니라는 말을 하고 싶네요. 어디 가서 이혼녀라고 손가락질 당할까봐 겁나서 이혼 못하고 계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언제나 인생을 살면서 제일 중요한 건 제 스스로의 행복이니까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공감되셨다면 응원의 댓글 부탁드릴게요.